지켜봐주세요, 나의 변신을! 안녕하세요 여러분, 허비트리의 정러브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도 새로운 리바이스 제품 들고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제품은 가면라이더 리바이스 DX 라이온 바이스탬프입니다. 자, 우선 이 물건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기 전에 본 영상과 채널은 만 십오 세 이상 청소년 및 성인을 대상으로 취미 영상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제 어린이 친구들은 부모님과 함께 시청해주세요. 자, 그럼 바로 박스 아트부터 살펴보죠. 자, 가면라이더 리바이스 라이온 바이스탬프입니다. 이제 박스 아트를 보면은 가면라이더 리바이와 바이스의 이제 라이온 게놈으로 변신한 모습이 나와 있고요. 물론 라이온 바이스탬프의 모습도 나와 있습니다. 위에는 이제 가면라이더 리바이스의 로고와 아래면에는 오십 주년 로고, 그리고 빛난다 울린다 DX 라이온 바이스탬프, 그리고 반다이의 로고도 나와 있습니다. 이제 왼편으로 돌리면 토이의 로고와 함께 바이스탬프를 기동하는 방법과 기동하는 음성, 기동 스위치 눌렀을 때 나오는 음성이 나와 있고요. 오른편으로 돌리면 여전히 다른 박스 아트와 동일하게 그냥 리바이가 바이스탬프를 들고 있는 모습, 그리고 찍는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뒷면으로 돌리면은 위에는 이제 가면라이더 리바이스 라이온 게놈으로 변신하는 방법과 필살기, 리믹스 필살기를 사용하는 방법이 간단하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아랫면, 이제 뒷면이라고 하죠. 뒷면에 보면은 이제 구성품과 함께 설명서 큐알코드, 그리고 주의사항들이 나와 있습니다. 뭐 물론 아랫면도 있긴 한데 아랫면은 뭐 고객센터나 배터리 관련된 거기 때문에 그냥 넘기도록 할게요. 자, 그럼 바로 박스를 열어 안에 있는 물건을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건을 꺼내봤습니다. 구성품은 여전히 동일하게 바이스탬프 본체 하나와 요 종이 쪼가리가 한 장 들어있고요. 뭐 종이는 필요 없으니까 바로 물건부터 살펴볼게요. 라이온 바이스탬프, 이제 쿠우가를 모티브로 삼은 라이더기 때문에 여기 뒷면에 클리어 파츠가 조금 색깔이 연해서 잘 안 보이긴 하지만 쿠우가 마이티 폼의 얼굴 형상이 그려져 있고 빨간색, 레드색, 이제 메탈릭이라고 하죠. 메탈릭 색깔로 이렇게 사자의 모습이 이제 도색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제 색깔이 조금 전반적으로 많이 투명해가지고 오히려 이쁜 것 같아요. 물론 이거 기동하면은 불빛도 더 선명하게 나오는 편이고요. 이제 살-, 뒤로 돌려서 살펴보면 당연히 동일하게 큐알코드와 함께 적외선 인식하는 게 있고요. 배터리 홈과 양쪽에 스피커, 그리고 위쪽에는 기동 스위치, 아랫면에는 찍히는 부분과 자석으로 된 모양이 나와 있습니다. 그럼 바로 기동 음성도 한번 들어보죠.
뭐 다른 바이스탬프와 동일하게 폼 체인지용이다 보니까 위에 있는 기동 스위치로는 한 가지 음성, 라이온이라는 기동 음성만 무한 루프가 되고요. 아래면에 누르면 동일하게 도장이 찍히는 음성이 납니다. 뭐 다른 바이스탬프와 동일하게 살짝 누르면 대기 음성이 나오게 되지만 그거는 리바이스 드라이버에 장착해서 들어보는 걸로 하고 바로 리바이스 드라이버 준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리바이스 드라이버를 준비를 해봤고요. 그럼 바로 변신부터 해볼게요. 이렇게 라이온 게놈으로 변신을 했습니다. 어, 이제 확실히 음성이 점점 좋아지는 것 같아요. 이제 초반에 나왔을 때는 솔직하게 렉스 바이스탬프 빼고는 솔직하게 좀 호불호가 좀 갈렸거든요. 우선 제 입장에서, 물론 다른 분들의 개인적인 생각은 제가 알 수 없는 거니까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 하면은 조금 애매했었는데, 제가 그냥 쿠가를 좋아해서 약간 그게 어느 정도 적용된 걸 수도 있지만 저는 지금까지 나온 바이스탬프 중에서는 라이온이 제일 좋고 두 번째가 아마 렉스랑 이글 정도가 될 것 같네요. 음성도 괜찮고 다 좋네요. 그럼 바로 필살기부터 사용해 보겠습니다. 이제는 리믹스 필살기. 자, 이렇게 리믹스 음성까지 들어봤습니다. 확실히 이제 라이온 바이스탬프는 쿠가를 모티브로 하다 보니까 뒤에 있는 뭐 그림도 또 그렇지만 이제 색깔이 빨간색이라서 더욱더 어울리는 느낌이 나는 것 같고요. 아, 앞으로도 나올 바이스탬프가 정말 많기 때문에 뭐 하나하나 지금 전부 다 구매는 하고 있습니다. 예약을 걸어두고 있는데, 아, 이게 생각보다 배송비가 정말 부담되는 게 있긴 해요. 이제 디엑스 완구를 구매하다 보면은 이제 필연적으로 당연히 해외 구매를 하게 되는데, 이제 제가 원래 같은 경우에 리뷰를 안 할 때는 이런 식의 디엑스 물건은 조금 놔뒀다가 마음에 드는 걸 한 번에 구매했지만, 지금은 리뷰를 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웬만하면은 나오는 족족 구매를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배송비가 거의 건당 만 이천 원 가까이가 <laughs> 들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부담스러운 감이 있는데, 그렇다고 우리의 반다이가 한 번에 내줄 생각은 전혀 없죠. 앞으로 나올 바이스탬프들도 뭐 여기나 여기 요 아래 보시다시피 전부 따로따로 나옵니다. 그것도 틈이 조금씩 조금씩 있어가지고 합배송도 안 돼요. 뭐 아무튼 그런 <laughs> 상황에 놓여있기 때문에 뭐 앞으로도 영상이 계속 올라가긴 할 거지만 어느 정도 텀이 있을 거라는 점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뭐 나쁘지 않았다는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앞으로 나올 바이스탬프들이 어떤 음성을 주-, 내어줄지 뭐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아기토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른 바이스탬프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